섹션TV 유인나 절친 아이유 만나면? 먹고 수다 떨어. 배우 유인나가 절친인 가수 아이유를 언급했다. 유인나는 28일 오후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섹션TV 연예통신에서 평소 아이유를 만나면 먹고 수다 떤다고 말했다. 유인나는 둘이 어디는 잘 안 간다고 덧붙였다. 이에 리포터가 영화는 보러 안 가냐고 묻자 유인나는 영화를 본 적이 있다고 입을 열었다. 그는 아이유가 재미없는 영화를 보면 많이 다운된다. 재미있는 걸 보면 굉장히 신나한다면서 확실하게 재미있는 영화가 아니면 같이 안 본다고 솔직히 털어놔 웃음을 샀다. 유인나에게 아이유란? 이라는 질문에는 팬이기도 하고 친한 친구이자 동생이기도 하고 그냥 그런 애다고 대답해 재미를 더했다. 이지연 기자 LLC 뉴스 1 코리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